그분한테 전화번호도 없고 자세히 모르는 분이야.
박은주,
하여간 이 카, 카톡에 어떻게 이름이 들어가가지고
음,
권희치 없을 건데.
그 내가 보도는 이렇게 뉴스는 많이 내준 분인데 그 저 그분이 이제 이걸 막 무대를 모집을 하는 거야.
예, 권투 없을 이쪽 미술계라
그치. 아니, 이거 화가도 안 맞고 모집도.
그 이제 그쪽에 그 총책임자는 첫째 우리가 알지 못하게 저렇게
음,
김종선,
사람을 막 모집해서 무대로 올라오면 우리 일을 어떻게 할 거냐.
있을 거야, 좀 거야.
자기가 무대
그니까.
김희순,
세운다고 그러는데 무대를 그 어떻게 세울 건데 여기 행사가 있는데.
김희수,
음,
남궁원,
그 문제. 두 번째 이제 우리가 그 통일이란 컨셉을 갖고 한국적인 어떤 서- 어, 포맷으로 가야 되는데
박선영,
음,
저기 교수 제보자 얘기에 의하면 저걸 제보한 사람 얘기는 그 사람들 모델이 의상이 이쪽하고 안 맞는 막 한국적인 의상이 아니고
박태벽, 거기도 없을 건데.
여기
지금 우리가 그 궁중 한복이나
아, 없네.
아까
이쪽이잖아. 우리는 내가 해도 좋다 그런 팀.
음,
그 그게 아니니까 이제 자기네하고 컨셉이 안 맞으면 나중에 보도 나갔을 때 뉴스가 나가고 그럴 건데
서주선,
음,
자기네한테 피해가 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뜰뜰해 하더라고.
염효랑,
그래서 아, 나하고
그치.
조창훈,
관계없고 나 모르니까 내가 자기 나 모르는데
음, 음,
최은영,
그 모집을 하거나 데려오거나 내가 말거나 내가 나하고 관련이 없는데 왜 난?
그렇지. 음,
근데 대답을 그렇게 했는데 이제 나중에 그
거기 있겠죠?
네.
제보한 교수란 사람하고 또 통화를 해보니까 그 모델 쪽도 막 굉장히 많더라고.
음,
모델이 요새
그렇지. 암만 해도 모집했으니까 많겠지.
그게 다 연결이 돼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서로 막 그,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랬어.
뭐야?
이 지금 모집하는 거는 주최 측에도 얘기를 안 했고 나한테도 얘기를 안 했고 이 사람이 누가 왜 모집하는지 우리 알고 싶지 않다.
다수복기,
오든가 말든가 거기 와서 뭐를 하든 여기하고 관련 없으니까 나한테 그러지 마라.
모델 못 쓰는 거잖아, 그럼.
무대 못 올라가지 어떻게 올라가. 무대는 우리가 빌렸지 지가 빌렸나?
김정숙 있어.
그니까.
무대 나도 그거 어, 걔네들 행사 때는 안 쓰려고 내가
음.
이명래,
끝나고 나서 쓰잖아.
근데 우리 그때 여기 와서 취소한 그 사람이 한, 주최하는 거야, 그 여자들?
아이 걔가 뭐를 해. 그 인간은.
걔는 안 하는 거야? 음,
구수호,
그 인간은 돈 천오백만 원 없어 그 행사를 못 했는데 그때 돈이 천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거든.
음,
이거는 지금 수천만 수만
음,
최장치,
수억 들어가요. 수억. 이거는 버스
음. 그 어디,
없을 것 같은데.
예,
대주는 것만 해도
어디서
없을 거야.
얼만데.
하는 거야? 수, 이거는 주최는?
이거는 통일부하고 서울시하고 돈을 댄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고 어디서 돈 댔는지는 모르겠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공짜로
우영,
이거는 태권도만 해도 만 명 오고 드론쇼 하는
많이 되는 거지.
우영주 있었나요?
것만 해도 수천만 원 들어가니까
아니, 없을 것 같아.
음,
이거 저 행사가 수십, 수억 들어가는 행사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다 내가 돈은 나는 요구를 안 했지만 우리 사진 쪽에도 버스 다 대주잖아 전국에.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일박 이일이기 때문에
박준희도 없고요.
없죠?
네.
이틀씩 내야 되니까 그거
아, 이따 보면
이거 일박 이 일이야?
만만찮아.
이 서울은 당일이지만 지방은 일 박 이 일이야.
아, 아,
그 이틀치 받아요. 열두 시 땡 넘어가면.
음, 서울은 하루고. 그는, 그런, 그러면,
박선녀,
뭐 지방은 안 되잖아.
박선미 씨도 올라갔고
내가 끝나기를 아홉 시 넘어서 열 시나 돼서 끝나는데 어떻게 내려갈 건데. 그리고 이틀치잖아.
그러니까, 아, 우리 저기 그거는 행사는 우리는 하루인 하루인데 그 사람들은 멀으니까 그렇구나.
없네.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은 새벽에 올라오잖아요.
서동래.
음,
그러니까 버스가 돈을 많이 달래지.
아, 그렇지.
거리도 멀지.
음. 근데 우리는 어떻게 오는 거예요?
여운미, 참 내일 내가
멀어. 우리는 그냥 열 시에 그 차가,
여기는 늦게 끝나도 금방 도착하지.
안 올렸는데
한 시간이면 서울에 들어오는데 뭘 걱정
여운명 있는데?
음,
안 해도 되고, 그거는.
없나?
그러면 우리 밤에도 하는 거야?
없어요.
그 저기
밤에 하죠.
이따가 보면 알죠.
우리는. 왜냐하면 얘네 행사할 때 우리가 뭐 사진 찍겠다고 우리 투입할 수는 없고, 얘네들 끝나고, 끝나고 난 뒤에
쌤이 하는 거야? 밤새? 음,
이미영 있었어.
여덟 시부터 내가 시작을 한다니까.
이미영,
그럼 차가 그때까지 있는 거지. 서울, 서울 오는 차?
있죠. 당연히 내, 내, 내 행사 때문에 오는 건데,
허민정 다섯,
음,
그거는 그쪽하고 관계없어.
고광석
삼각대 갖고 와야 돼?
사진팀이잖아, 이쪽은.
삼각대 갖고 와야지.
사진 행사하고 두 개가 간다고 보고 사진 행사는
두 개,
김명희,
내가 하게, 하게 여기 사진 방송에서 한다고 보면 돼.
김명희,
다만 그쪽, 그쪽 행사에 끼어놓은 부대
음,
최영기,
행사지. 그게.
음.
최,
그게
삼각대 갖고
청기,
예,
와야지.
새끼 행사야. 그게 새끼 행사.
여기 있죠, 아마.
삼각대 갖고 와야지.
아유, 당연하죠.
음,
망원 렌즈도 있어야 되고.
윤성진,
아, 윤성진이가 의외로
망원 렌즈.
가깝지라. 이 무대가 원체 커요.
올라가네.
그니까. 앞으로 쑤시고 데려가야지.
낮에도 재밌는 거 많이 한다니까. 걔들이 태권도 뭐 또
음,
정지우,
패션쇼 하는 애들 주최 측에서는 뭐라 그래도 우린 좋아.
음,
<laughs> 걔들 그냥 우리끼리 뭐 사진 찍어준다면 걔도 사진 찍히고 싶어서
음.
한동철,
지금 저거 돈까지 내고 오는 거거든.
그렇지.
한동철,
맞아.
응.
응,
뭐 이제 지도자가 몇 사람 세워야지.
한철동, 한, 한, 한철동,
그 사람이
한철동이죠?
응.
데려가서 뭐, 뭐 조각 같은 거 이쁜 데 많거든요, 거기가.
음,
거기 이뻐요. 혼자서 놓고서 사진 찍, 찍어
이용만,
음,
주는 그런 연출 작업을 하면 그쪽에서 행사하고 있어도 우린 따로
음.
유지수
놀다 놀아도 돼요. 뭐 우리가 뭐 걔네들 행사 알뜰하게 다
없다.
이용만,
찍어줘야지 될 이유는
했어요.
하여튼
아,
없고, 지네가 뭐 우리한테 돈 준 거, 돈 주, 돈은 줬지 하기야.
정원숙하고 이용만 씨하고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어.
유지수,
그거 저 버스비 대줬으니까.
음,
유병용,
근데 내가 내
유병영,
음,
노임은 필요 없다 그랬거든. 난 니네한테 돈 안 받고 대신에 내가 벌어서 알아서
범진석,
음, 음,
할 테니까. 그게 이제 만 원씩 저걸 내라 그런 거야.
음.
그
그건 어디다 내는 거야, 만 원은?
모금함 만들어놨지, 만하게.
막 만들어놨어?
많이 돌으라고 무지 크게 만들어놨다니까. 그 바람에 날려갈까봐 어디다 잘 묶어놔야 돼. 밤에 근데 보이나 그놈 게. 아이.
음,
그렇다고 얘들 행사할 때 모금함 갖다 놓을 수는 없잖아.
이걸 써가지고 이걸 의지해.
음.
그래서 내가 여덟 시 이후에 모금함을 그 내놓을 건데 어두워서
김서윤,
서윤이죠.
네,
안 보이니까 문제지. 여기다 조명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셋.
그니까.
박경석,
아, 잘 보이는 데다 놔야지.
아유, 주면 받고 안 주면 안 받는 거지.
김명래.
뭐 꼭 돈 받겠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
그래도 받아, 그래도 받아야지 하는데.
사람만 많이 오면.
어, 아까 있는 것
음,
그래, 요번에 사진 작가들 많이 와서
같더니 없네.
음.
재밌게 하면 앞으로 내가 그런데 이제 에,
김명희가 있고 김명래가 없네.
김명래가 아, 아까 어이 어이
그런 이제 큰 행사, 정부에서 돈 대는 이런 데 내가 언제든지
오, 늦, 늦은 시간에, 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여기다 사진,
끝나고.
김명래
사진 될 만한 행사면 내가 여기다 우리도 들어가자 그러면 싫다 그러는 놈들이 없지, 그때는.
음,
어이.
음,
우리 돈으로 하려니까 이번 성남 같은 데도 지금 태권도가 막 한 삼십 명이 와서
근데 어인데 이게 자, 잘못됐다고 그랬어요.
아까 뭐 그렇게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돈이 안 주잖아.
네.
그래서 내가 어제 야, 얘들 하다못해 그
김석은
김,
응? 과자 한 봉지
김,
석은 그 밑에.
실하게 또 사주게 그랬대.
이, 이거요?
이십만 원 보내겠다 그러는 거야.
네.
그것도 자기 주머니에서 내주는 거야, 조직위원이.
여섯.
김현정,
음,
아침에 내가, 아, 내가 십만 원 보탤 땐가 삼십만 원 보내라고 아침에 통화해서 지금
김현정 있는데, 아, 셋.
김희순,
통장 내가 저기 넣어놨잖아, 방금.
김희순이 있었고, 셋.
음,
십만 원 보내줘야 되는데
노승우.
음,
나 거기서 노인 백만 원 받은 거에서
노승우,
어, 거기 없어.
음,
보도자료 내놓으라 사십만 원 썼지. 지금 십만 원 썼지. 오십만 원
국회의원 지내신 분인데.
아,
그거밖에 못 받은 거야, 결국.
그, 그때 우리 저, 뭐야, 국회의원 그 저,
태권도도 뭐 오라긴 내가 오라 그런 거지만
아,
응.
헌정실인가 거기서,
내가 돈을 줄래니까 뭐, 뭐 돈이 있나?
네. 리홍재,
에, 이용재?
그 사진 쪽이 그렇게 가난해요.
리, 리,
리용재,
근데 얘네들은 막 수억씩 쓰면서 행사를 하잖아.
그렇지.
그래서
아, 뭐,
리홍재요?
또 그것도 성남 같은 데는 그래도 요번에 예산이 뭐
시에서 지네 돈을 쓰나?
박균희,
칠백인가 받았다 그러더라고. 그걸로 이제 뭐 다 했는데 나한테는 백만 원 들어오는 거고 태권도 이제 삼십만 원 주는 것도
박균이 없다.
아니, 그럼 태권도도 거기서 안 주는구나.
내가 십만 원 주고 그 조직위원장이
박덕은,
행사 측에서는 안 주네.
이십, 어?
떡은 본 것 같은데.
행사 측에서 그, 그 태권도도 그렇게 많이 오는데 안 줘?
칠백만 원.
그렇죠.
칠백만 원 그것도 안 줄라 그래요.
음,
서금순,
그
서,
음,
금순,
줄 이유가 없어요.
없어.
그게 왜냐하면 우리나라 이 예술 쪽은 공연이나 이런 쪽은 돈이 나가도 사진 쪽은 안 나와. 그걸
음,
서주순.
억지로 뺀 게 이제 성남이야.
서, 서주순, 아까 하나,
그것도 칠백만 원이면 막, 막 엄청나게 많이 뺀 거예요.
어, 서주선이?
근데
어, 순으로
순이,
칠백만 원 가지고 그날
돼 있네.
아, 서주,
태권도 들어왔지, 그거 뭐
금정 맞는데, 이거.
어,
서주선인데.
현대무용 들어왔지, 또
서주선. 어, 맞아.
예.
서주선이 맞아.
이거 저기 한국무용
어, 금정.
서주선이 맞아.
음,
예.
뭐 걔들 들어왔지, 연극하는 애들 들어왔지.
음, 많이 들어오네.
신현균,
예.
신영균이 있어.
온누리 선생님 갔다 왔어, 요번에?
이범원,
예?
어저께 토요일 날.
이범은,
온누리 갔다 왔어?
어제지.
음,
김명희,
김명이 있는 거.
강종열,
칠백만 원 맞아 받았으면 그런 대로 그냥 할만하네.
제이안.
아, 어, 이거 처음인데?
그게 또 돈 들어갈 게 뭐 있나?
예, 제 참.
별로 돈 들어갈 것도 없는데.
황영주,
황영주 있어.
나는 기껏해야 맨날 백만 원, 이백만 원, 모델료 백만 원, 뭐 행사 뭐 준비하는데 백만 원, 이백만 원 쓰니까 행사를 뭐 멋있게 못 하잖아.
황영주인데 황여주로 했네.
윤성진,
아, 윤성진 아는 사람이 있네. 그래도.
모델이라도 조금 많이 하려고 그러면 돈 많이 들어가요.
신영규,
그 돈이 나오질 않아.
신영균 있고.
음.
지원을 받아서 하는 데는 괜찮아도 지원 못 받으면 까딱하면 적잖아지.
반 이상 하셨네 벌써.
야,
<laughs> 우리
박영무,
박영무 처음이지?
네.
그래서 잠깐.
복수하시는구나.
신미경,
있어.
신미경 저, 저 사람들 내가 전화번호 제대로 챙겨놨나 모르겠네.
루베이스,
누구 아까 있던데, 있었는데.
네. 김과중,
음.
아, 이, 이 김가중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많이 나와.
김서윤,
나
박서연,
박병석,
누들에서 별로 아마 안 할 줄 알았는데 내가 누들 넣었는데
음, 음.
이재모,
이재모 있었어.
박용무도 나오나? 박용무 하나도 안 나오나 보다.
김석은, 네, 네.
김석은이죠? 김석은이가 제일 낫네.
김태순,
심사위원회 국회의원 넣으려고 애쓰지 말고
김태순?
네.
응.
나중에 축사나 받아서 넣어야겠다.
응, 축사?
음, 책에다가.
그것도 괜찮죠. 괜찮, 괜찮지.
그게 낫지. 심사 하기 싫다는 놈 어거지로다가 넣어가지고 뭐
리용재, 아, 김희순, 김희순,
김희순.
엄태영 씨도 국회의원,
응,
괜히 행사나 지저분해져 보이지.
국회의원 됐죠?
잠깐만, 어디인가 잘 보세요.
엄태영 씨.
엄태영 씨는 돼가지고 지금
예, 예, 예,
김희순.
꽃밭 되게 세지. 두 번 되면 되게 세죠.
음.
어,
천준호 씨도
잠깐만요. 제가, 왜냐면 요거 다시
앞으로도 계속
국회의원 두 번
솔트
되지 그 사람은.
됐는데, 음.
다시 해야 돼. 다시 한번 해야 돼.
어,
저거는 그 사람이 맡아서 하잖아.
지금 밑에,
뭐, 음, 음,
국회 행사는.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이 맡아서 했으니까 걱정 없는데 이거는 그거하고는 다른 행사잖아요.
자, 그 다음 지금 어디까지 했죠?
김희순까지, 예, 어, 리용재, 리용재가, 어, 여기
예, 이홍재. 그 다음에,
밑에 거 이따 정리할 거예요. 그 밑에 또 하나 있잖아. 리용재가,
아, 그렇구나. 요거 없애고, 없애고, 요거 넷, 넷.
어, 어,
아, 여기도 있다. 둘, 요거 지우고.
음.
선생님 저장하면서 저장하면서 하세요.
또요. 그 다음에
혹시 날라갈까 봐.
박선영,
예?
박선요.
저장하면서 하라고.
예, 저장 한번 해놓고 해요.
요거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게.
홀라당 날라가면 골치 아파.
셋이야, 그럼.
그니까
예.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 돼.
그니까 저장 그건 짜증나서 못해.
양재민,
저장해야지.
이 컴퓨터 부실해가지고 잘 날라가.
양재민, 네.
음, 저장하면서
이범헌,
이범은,
이게 컴퓨터가 이게 윈도우 구십칠이라
해야지. 음, 음,
네.
안 되는 게 많아요.
양태성,
그래서 새 걸 해야지 되는데
음.
양태성, 다섯.
이연수,
이연숙,
어,
이연숙 없어.
걔가 어디더라?
이연숙, 아, 있다.
양, 어, 이미형, 어,
연숙 있다. 둘. 이미형, 예. 여섯.
한철동, 예, 있어요.
있을 거야. 다섯.
이용만,
이용만.
이용만이도 엄청 나오네. 아는 사람이 많아갖고 팔이 넓어서.
그, 그거,
김재선, 김재선,
나중에 이게
응?
김재선?
컴퓨터 안에서 이런 게 다 컴퓨터에서 그
이따가 이 가나다라 순서 하는 거 잘 아시니까 이따 배워.
없네.
일단 한번.
아, 거기 있네요. 김재선, 거기에.
가나 순서, 가나, 가나다라 순서 잘 아시니까 한 번만 배우면 되잖아.
아, 여기서
네, 이상.
다 끄세요?
네. 신원준.
아, 술 먹으니까 진짜 이거 체네. 이게 차가 아니라 술이라 체네. 술 약해서 그런
이걸 이렇게 보냈냐?
어,
그냥 다양하게 보냈네.
신, 신미경.
잠깐만, 이거 잘라버리고.
나중에 이거 보면 얼마나 깨끗하게 했나 다 나와요.
음,
이걸로 다 찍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음, 음.
유튜브에다 다 어이구.
신미경.